근데 이 식빵이하고 삼천오백 원짜리가 여기서 얼마인지 알아? 이 걸은 거 문제 푸는
<laughs> 여기까지 못하겠어. 잠깐만요. <laughs> 옷이. 자, 이게 바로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희망이 실현이 된다는 <laughs> 희망 계단인데, 여기 지난번 한번 올라가다가 허벅지 터질 뻔했어요. <laughs> 오늘 또 여기 오르락 내리락 할 거고요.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오랜만에 영상이라 네, 빨리 겨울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죽음의 계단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와.
<laughs> 너무 허접한데? <laughs> 너무 웃겨. 아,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뛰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르겠고요. <laughs> 허접해. 너무 허접해서 지금 몸이 저질 체력이 돼가지고 달려보겠습니다. 자, 뒤에 풍경 좋죠? 공기가 엄청 맑고. <laughs> 근데 달리기를 제가 진짜 제일 싫어하는 운동 중에 하나였는데, 왜냐면 제가 키가 작은데 키 작은 애들 달리기 경주할 때 맨 앞줄에 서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아, 우리나라를, <laughs> 우리 학교에서 제일 빨리 뛰는 애들이 다 키가 작고 날씬했거든요. 그 릴레이 하면 항상 선수로 뽑혀나가는 애들이랑 같은 조여가지고 제가 맨날 거의 꼴등을 했거든요. 근데 자존심이 세니까 달리기 꼴찌하는 게 너무 싫고, 엄마가 보고 있는데 결승전에, 결승점에 도달하는 거를 보여주긴 해야 되는데 너무 쪽팔린 거예요. 앞에 뛰는 애들이랑 격차가 벌어지니까. 그래서 제가 싫어했는데 올해 다시 달리기를 하면서 좋은 거는 일단 머리가 굉장히 맑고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 그리고 어느 시점 넘어가면은 힘든 게 즐거움으로 바뀌는데 그게 약간 인생 같아요. <laughs> 뛰어보겠습니다.
고양이 안녕. 영상이랑 오늘 패딩 안 입고 뛰어도 괜찮네요. 달리기 추천합니다. 웃기다. 하늘이 되게 예쁘네요. 아, 잠깐 쉬겠습니다. 힘듭니다. 오랜만에 뛰었더니 모두 건강한 새해 보내세요.
여기는 성남시 희망대공원인데 여기 올라오면은 이렇게 성남시 한 바퀴 돌듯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저 정자도 올라가 보면은 시내 전경이 다 보이고, 그리고 근처에 도서관도 있어요. 아까 엄청 귀여운 강아지 만났는데 말처럼 뛰는 강아지도 있고요. 여기 와서 놀란 게 제가 여기 이사를 구월 말에 하는데 다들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여기 운동 유학 왔습니다. 이따가 헬스장 가서도 또 운동할 거고. 네. 자, 이제, 자, 이제, 어, 야외에서 운동한 건 끝났고 이제 헬스장을 갈 건데요. 그 전에 꼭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줘야 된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 체지방이 쫙쫙 빠진다고 김종국이 그랬어요. 자, 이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내려가야 돼. 천천히.
헬스장 갔다 오는 길인데 오늘은 하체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허벅지가 터질 것 같습니다. 제가 하체 비만이어가지고 날씬한 다리 한번 만들어 보려고 <laughs> 했는데 다리가 후들거리네요. 그래도 예쁜 다리 나올 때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운동 끝! 오늘 운동 끝! 아, 짜장면 먹으러 간다. 여기는 강남역의 맛집으로 유명한 일일향입니다. 드디어 짜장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짬뽕도 먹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체 비만 탈출을 <laughs> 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루하루에 살자. <laughs> 이따가, 어, 얼마나 맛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불향이 나거든요, 여긴 짬뽕도. 어... 자, 이제 짜장면이랑 짬뽕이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와, 이거는 진짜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고민될 때는 두 개 다 고르는 거죠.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죠? <laughs> 아, 너무 신났어요. 이제 짬뽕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짬뽕이 진짜 불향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이것도 면이 너무 긴가? 와우. 자, 맛있겠죠? <laughs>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한 체감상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벌써 다 먹었어요. 와, 다음에는 먹방 특집 제대로 가겠습니다. 모두 맛있는 저녁 하시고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